경남 거창읍에 있는 거창고등학교 강당 뒤편에 직업 선택의 10개라는 소박한 액자가 걸려 있다고 합니다. 하나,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둘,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셋, 승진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넷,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다섯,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은 절대로 가지 말고 아무도 가지 않는 곳을 가라. 여섯, 장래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일곱, 사회적 존경 같은 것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여덟, 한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아홉, 부모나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기 때문에 의심치 말고 가라. 열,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이게 바로 거창고등학교의 직업 선택 10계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10계명을 읽으면 읽을수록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을 모범 삼아서 이 10계명이 등장하지 않았나 의문점이 생길 정도입니다. 예수님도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유대인의 왕으로 추종하는 영광의 자리가 아닌 고난과 희생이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아무도 가지 않는 길, 단 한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도 원치 않았고 그들이 결사 반대했던 길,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찌해서요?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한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한 삶을 사셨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내가 정한 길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생기로 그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으로 그분의 계획과 뜻을 각자 우리 모두에게 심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한 그분의 계획과 뜻을 알아가는 것이 아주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의 계획에 따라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요, BC 6세기에 급변하는 근동의 정세 가운데 사역한 남유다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전의 선지자들과 비교할 때 예레미야의 핵심 사역은 말씀 선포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전에 사역했던 이사야 그리고 에스겔 하나같이 비전이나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했지만 예레미야는 비전이나 이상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시면요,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사역할 시기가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이 시기가요, 아주 암울한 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의 성과 성전이 파괴되고 불타던 때까지를 말합니다. 이런 암울하고 어찌 보면 중요할 때인 만큼 예레미야에게 맡겨진 사역이 참으로 귀한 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암울하고 중요한 시점에서 첫 사역을 감당해야 할 예레미야는 6절에서 그의 솔직한 심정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세요. 저는 어린 아이라서요, 말할 줄은 모릅니다. 영어로 보니까 유스라고 돼 있더라고요. 10대입니다, 10대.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린 예레미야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5절을 보십시오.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나는 너를 선지자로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도 예레미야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특별하게 선택하시고 저를 사용해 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자신의 연약함을 먼저 표현합니다. 저는 어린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할 줄을 모릅니다. 아니, 어떻게 10대 소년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을 주셔야지 어떻게 이런 일을 저에게 주십니까? 이런 말입니다. 솔직히 예레미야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이 선지자로서 져야 할 그 짐들을 상상해 볼 때 어린 나이에 그 모든 그 큰 짐을 어떻게 질 수 있을까? 그리고 남유다의 마지막 때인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호소력 있게 잘 전하는 베테랑 선지자를 쓰시는 게 10대 어린 선지자가 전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 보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연약해 보이고 말을 잘 할 줄 모르는 어린 10대 예레미야를 사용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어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를 약속하시는데 9절에 보시면요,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겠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신이 전할 말을 직접 너에게 주겠다. 너는 내가 직접 줄 테니까 그 말만 전하면 된다. 그리고 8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두려워할 것 없다. 네가 어려도 두려워할 것 없다 하시면서 너와 항상 함께하며 너를 구원하시겠다. 두 가지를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를 위해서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선지자로 사용하기를 원하셨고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을 확신하며 그분의 말씀은 전적으로 의지해 일하는 선지자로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말씀으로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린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성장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성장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언제나 성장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언제나 환경을 뛰어넘는 성장의 힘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언제나 사명이 담겨 있기 때문에 영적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숨지 마, 내 인생이잖아 라는 그 책에서 보시면 국제사회복지사 김해영 선교사의 간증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그녀는 태어나지 말아야 할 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아들이 아닌 딸로 태어나자 그녀의 아버지는 홧김에요, 어린 갓난아기를 바닥에 던져버려서요, 척추를 크게 다칩니다. 그로 인해서 키가 안 크는 장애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김해영 선교사의 키가 134cm예요. 척추 장애인입니다. 결국에 아버지는 자살해서 죽고요, 어머니는 우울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김해영 선교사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기적적으로요, 주변의 도움으로 미국 나약대와 콜롬비아대에서요, 사회복지학과를 전공하게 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믿음으로 나아가 자신이 진실로 꿈꾸고 비전을 품었던 국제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아프리카 보츠와나와 케냐에서 국제사회복지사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하나같이 김해영 선교사를요, 134cm의 작은 거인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생각난 단어가 바로 성장이었습니다. 김해영 선교사에게 성장이라는 단어는 척추 장애를 가진 분에게 참으로 거리가 먼 것처럼 보이지만 김해영 선교사는요, 항상 성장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찌해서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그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그 부르심 때문에 그분의 삶 속에서 성장의 힘이 존재할 수 있었으며 그로 인해서 영적 성장으로 134cm의 작은 거인으로서 많은 사역을 선교사로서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김해영 선교사는 2012년에요, 국민 훈장인 목련장을 받는 등 한창 그분이 주가가 올랐을 때 문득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렇게 묻더라고요. 유명해져도 케냐에 가겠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선교사님은요, 이곳이 좋사오니 저를 이제 그만 불러주십시오 라고 할까봐 바로 케냐로 떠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도 안주하지 않고 선교 현장에서 머무르는 선교사 DNA를 계속 유지해 나가겠다. 올해 4월 2일에 쓴 국민일보 기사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요, 어찌해서 안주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어찌해서 제가 어린아이입니다 라고 탓할 수 있겠냐고요. 척추장애인이 무슨 꿈을 꾸겠어 라고 자신의 환경을 어찌해서 탓할 수 있겠냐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요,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께 품어주신 그분의 계획과 뜻을 부르심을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기적의 일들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1장 1절, 베드로후서 1장 1절, 야고보서 1장 1절. 그 첫 부분을 보시면요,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렇고 야고보도 그렇고 그들이 공동으로 쓰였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같이 자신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당시 자신을 종이라는 표현은요, 쉽지 않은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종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노예입니다. 저는 노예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 당시 노예가 있었어요. 그런데 자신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것은요, 쉽지 않은 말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그리고 뭐합니까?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돈을 많이 벌어야죠. 돈 많이 벌어서 뭐합니까? 큰 집 사야죠. 큰 집 사서 뭐합니까? 좋은 차 끌어야죠. 남부럽지 않은 휴가를 즐겨야 한다고 우리가 그렇게 많이 듣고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커서 뭐가 되고 싶냐고 물으면 대부분 이런 가치관에 깊이 배어있는 대답을 많이 합니다. 근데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야고보처럼 자신이 커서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는 말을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야고보가 하나같이 보여주는 것은 자신의 인생의 최대의 부르심은 예수님의 노예가 되는 것이다. 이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오늘 본문의 어린 예레미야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린 예레미야와 같이 길 잃은 양이기 때문에 선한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으면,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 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노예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자신을 노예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끝까지 그 말씀의 부르심에 귀를 닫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벗어난 신앙생활을 만약에 하고 있다면 이건 참으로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연히 세상 사람들은요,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제정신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는 이런 종의 삶, 노예의 삶, 그런 삶이 좋아서 우리가 스스로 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이해가 되지 않죠. 제정신이 아니라고 말하죠. 7절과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환경을 탓하지 말고 너의 주변에 있는 그런 어려움을 탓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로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 환경들 때문에, 그 어려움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반드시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스도의 종된 자로서, 그리스도의 노예된 자로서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내가 주의 노예이기 때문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하지 않습니까? 나의 생각, 나의 경험, 나의 지식을 다 내려놔야 됩니다. 자신이 어린아이라는 그런 예레미야의 그 장애물을 뛰어넘으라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가진 그 장애물과 연약함을 뛰어넘어 참된 그리스도인의 종으로서, 참된 그리스도의 노예로서 성장해 나아가시는 그런 삶을 하나님을 원하고 계세요. 이런 복된 삶을 사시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